이천이십육 년 일월 팔 일 스리랑카 정탐 삼 일차. 이은명 선교사님, 아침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해로 무너진 현장을 보며 현지인 목사님 교회에 방문했다. 현지인 목사님 교회 심방 일, 샤만 목사님, 선교사님과 오랜 기간 성경 공부를 함께 하셨고 스리랑카에 많이 없는 싱할라인 돈 목사님이라 정말 귀하신 분이다. 성도 중 한 분은 이번 수해로 여섯 명의 가족과 집을 잃었고 또 다른 성도분은 본인과 자녀 모두 큰 질병을 앓고 있지만 할 수 있는 일은 특별히 없다. 교회 예배당도 이번 수해로 큰 피해를 입어 복구 중이다. 여러 고난 가운데 있는 교회를 위해 함께 마음 모아 기도했다. 현지인 목사님 교회 심방 뒤 크리스토퍼 목사님, 떡 선교사님이 사역하시는 신학교 던 알비씨 출신 열다섯 개 교회 중 한 곳이다. 이 년 전에는 무너져가는 판자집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지금은 이 층 교회 건물을 올렸다. The Grace of God 를 여러 번 외치셨다. 성도 수는 무려 백오십여 명. 우리 교회보다 성도가 많은 the mega church를 스리랑카에서 만나다니 저희도 더 열심히 합시다, 목사님. 교회 일 층은 유치원으로 운영 중이며 이슬람교, 불교, 힌두교를 믿는 덤 사람들의 자녀들도 오지만 유치원은 복음을 전하는 the best way가 된다며 넘 추켜 쓰셨다. 교회를 위해 목사님이 기도해 주셨다. 현지인 목사님 교회 방문 후 스리랑카 유명 관광지인 누와라 엘리야로 스리랑카에서 유명한 홍차를 또 재배하는 차 밭 풍경을 감상한다. 영국 식민지 시절 지어져 백삼십육 년 된 그란드 호텔에서 점심 식사. 완벽하게 현지화된 배호석 선교사님. 따라하는 목사님은 많은 연습이 더 필요해 보인다. 말로 받은 상처 말로 푸시는 목사님. 화이팅! 스리랑카 정말 아름다운 곳이구나. 소마 미션 팀 또 선교사님들과 저녁 식사 교제로 하루 마무리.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